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Qoo10 재팬에서 매출을 만드는 4가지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Qoo10 재팬은 판매자 등록을 완료한 이후 즉시 판매를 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구조 몇 가지를 먼저 살펴보면, 먼저 처음부터 샵 페이지를 만들어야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즉시 제품을 등록해서 판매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내가 생각하는 컨셉과 분위기에 맞춰서 샵을 꾸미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두 번째는 타 쇼핑몰의 상품 등록 데이터를 일괄 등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Qoo10 재팬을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타 쇼핑몰도 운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실 것 같습니다. 이미 가지고 계신 상품 등록 데이터, 이 CSV 파일을 활용해서 상품을 일괄 등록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개의 상품당 한 개의 상품 페이지를 따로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한 개의 상품만으로도 판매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또한 초기 비용과 월 사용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체험으로 한번 판매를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한 개의 상품부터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문 완료, 배송 완료 등 알림 메일 작성이 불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이 완료되었고 이후 배송 또한 완료가 되었다는 알림 메일이 자동으로 고객에게 보내지기 때문에 따로 알림 메일을 작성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Qoo10 재팬에서 사용하는 용어 몇 가지를 설명드리고 넘어갈게요. 이 용어들을 기억하셔야 추후 매출을 상승시키기 위한 방법에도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세요. 먼저 검색어란 구매자가 특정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이 검색 결과 페이지에 상품이 표시되기 위한 입력 항목을 의미합니다. 팔로우란 샵을 즐겨찾기 하고 있는 단골 고객을 의미하고요. 카트 쿠폰이란 상품 단위가 아니라 장바구니, 즉 카트 단위로 적용되는 쿠폰을 의미합니다. 이 카트 쿠폰은 Qoo10 재팬이 전적으로 부담하고 또 정기적으로 발행하고 있는 쿠폰입니다. 다음으로 샵 쿠폰이란 셀러가 부담하는 쿠폰이고 해당 셀러 샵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쿠폰입니다. 마지막으로 쿠폰 푸시란 샵이 발행한 샵 쿠폰을 팔로우, 즉 단골 고객에게 푸시 메시지와 이메일로 송신해서 알리는 기능입니다. 네, 그렇다면 성장하는 샵과 그렇지 못한 샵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4개월 만에 파워셀러로 등극한 케이스들을 보면 히트 상품을 유치시켜서 메가와리와 같은 Qoo10 재팬에서 진행하는 대규모 이벤트에 참여하는 판매샵들이 많았던 반면 히트 상품 유치는 물론 메가와리에 참여하지 않아서 매출 성장을 이룰 수 있는 기회도 갖지 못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특히 메가와리는 판매자분들이 잘만 활용하신다면 매출 성장을 이루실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이기 때문에 1년에 4번 진행하는 이 메가와리에 참여하기 위한 조건들을 사전에 점검하셔서 자격 조건을 꼭 만들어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활용하실 수 있는 몇 가지 마케팅 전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총 매출액은 유입수와 전환율, 그리고 객단가를 곱해서 계산하게 됩니다. 단순히 이 세 가지 요소뿐만 아니라 상품명, 검색어, 광고 문구, 상품 페이지, 이벤트 참여 등 다양한 요소들을 마케팅 전략으로 활용해 보시고 내 샵과 상품에 맞는 전략은 무엇인지 다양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매출을 만들 수 있는 4가지 전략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주요 고객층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큐텐재팬의 주요 고객층은 여성이 약 78%로 압도적입니다. 또 10대에서 30대가 약 71%를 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젊은 느낌의 마켓플레이스인데요. 국내 온라인 쇼핑몰 중 점유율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쿠팡, 지마켓, 네이버 쇼핑의 경우 고객층의 연령대가 골고루 분배되어 있는데 반해 큐텐재팬의 경우 국내와는 굉장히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죠. 우리의 주요 고객층은 트렌드에 민감한 젊은 층, 특히 Z세대인 만큼 이들이 어떤 제품에 최근 관심을 보이고 있는지, 어떤 분야가 주요 관심사인지 분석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큐텐재팬이 지원하는 이벤트에 참여하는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큐텐재팬의 빅 이벤트, 메가와리는 1년에 총 4회 실시하고 있으며 메가와리 대상 상품은 모두 20% 할인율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벤트인 메가포는 대상 상품 구매 시 20% 포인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 메가와리와 메가포인트 모두 큐텐재팬이 50%를 지원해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판매자님들께서는 이러한 이벤트들을 잘만 활용하신다면 매출 상승의 기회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메가와리 이벤트는 외부 채널을 통한 홍보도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주요 TV 프로그램에 광고를 집행하고 시부야, 오사카 도톤보리 등 주요 지역에서 메가 할인 관련 5개 광고 또한 지속적으로 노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 유치 강화를 위한 다양한 외부 채널들도 활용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인스타그램, 라인, 틱톡 등 Z세대가 주로 사용하는 다양한 미디어 채널에서 메가와리를 광고하고 있고 메가와리를 홍보하기 위해 다양한 외부 채널들과도 제휴하고 있습니다. 메가와리 개최 관련 기사들도 꾸준히 일본 언론사에 배포하고 있는 등 큐텐재팬에서도 메가와리 프로모션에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고 다양한 프로모션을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매출을 만들 수 있는 세 번째 전략은 Qoo10 재팬에서 발행하는 카트 쿠폰 일정을 꾸준히 체크하는 것인데요. 카트 쿠폰이란 장바구니 단위로 적용되는 할인 쿠폰을 말합니다. Qoo10 재팬에서 모두 부담하고 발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판매자님께서는 이를 잘 활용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판매자 관리 플랫폼인 QSM 공지사항에서 다음 달 카트 쿠폰 일정을 미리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사전에 확인하셔서 쿠폰 조건에 맞는 상품 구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폰의 사용 조건인 최소 금액, 배송비 등을 생각하셔서 고객들이 쿠폰을 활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격대로 상품을 구성해 보시면 매출에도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전략은 내 샵의 히트 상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히트 상품으로 유치시킬 후보 상품의 가격대를 파악하실 때는 Qoo10 재팬의 주요 랭킹 상품들의 가격들을 비교하시는 작업을 가장 먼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종합순위와 함께 카테고리별로 인기 있는 상품들이 200위까지 1시간 단위로 업데이트가 되는데요. 이 랭킹 순위는 판매수나 매출액, 서비스 포인트 등을 바탕으로 순위가 결정됩니다. 1위부터 100위 정도까지의 랭킹 상품의 가격을 엑셀에 기록하시고 평균값과 중간값을 계산해 보시면 주로 인기 있는 품목들의 가격대는 이렇구나라는 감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평균값은 말 그대로 전체 제품의 가격을 모두 합쳐 제품 수로 나눈 값을 의미하고 중간값은 낮은 가격부터 높은 가격까지 제품을 가격 순서대로 정렬했을 때 가장 중앙에 위치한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중간값으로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주로 많이 판매되는 가격대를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QSM에서 후보 상품들의 키워드 검색수를 파악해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식품 판매자인데 한국 라면을 판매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한국 라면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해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저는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한국어로 번역해서 가져왔지만 실제로 여러분이 검색하실 때는 번역기를 통해 일본어로 번역을 하신 후에 검색해 주셔야 합니다. 한국 라면을 검색했을 때 이렇게 한국 라면이 하루에 얼마나 검색되는지 검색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키워드 검색을 통해 하루에 총 162번 정도 검색이 되는구나 라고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많이 검색되고 있는 키워드들과도 비교해 보실 수 있는데요. 카테고리별로 주요 키워드의 검색수 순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라면은 식품 카테고리이기 때문에 카테고리를 식품으로 설정하신다면 이렇게 한국 라면이 어느 정도 검색이 되고 있고 또 광고를 진행하려고 했을 때 입찰가는 이 정도겠구나 라는 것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인기 키워드와 급상승 키워드는 QSM 페이지 프로모션 메뉴에서 플러스 전시 메뉴, 키워드 검색 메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Qoo10 재팬에서 매출을 만드는 4가지 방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주요 고객층을 파악해 주세요. 둘째, 큐텐재팬이 지원하는 이벤트에 참여해서 고객들에게 내 샵과 상품들을 알려보세요. 셋째, 카트 쿠폰의 일정을 꾸준히 체크해서 상품 구성을 하시는데 활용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인기 키워드 분석 및 현재 인기 제품들을 분석해서 히트 상품을 선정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이 4가지를 통해 매출을 상승시킬 수 있는 기회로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